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고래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생물입니다. 그런데 얼마 전 아프리카에 떠밀려온 고래 시체에는 무언가에게 한 입에 반을 잘라먹힌 듯한 이빨 자국이 있었습니다.
마지막 숨을 내쉬며 이곳은 참 아름답다고 생각했습니다. 진한 물빛, 색색의 물풀과 물고기들. 남자친구는 내 사진을 찍으며 잘 나왔다고 경매에 내놔봐야겠다고 했습니다. 낯선 사람이 나를 밴에 태웠을 때 경매에 내놓은 것이 사진이 아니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아, 거기 혹처럼 부은 부분은 너무 긁지 마세요. 거미가 나오거든요.
새장이 부서졌다. 이제 아이가 너무 컸나 보다. 나는 보름달이 빛나는 하늘 아래를 걸으면서 이게 공포영화라면 다음 장면은 금발미녀가 뒤에서 다가오는 괴물을 보고 비명을 지르는 거일 거라 생각했다. 다행히 현실은 영화와 달랐다.
남편의 자살을 암시하는 트윗을 올린 것은 큰 실수였습니다. 실수로 예정된 시간보다 늦게 올려버렸어요.
나는 여자친구가 창문으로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보고 얼른 아파트로 달려갔다. 다행히 그녀가 경찰을 부르기 전에 다시 묶을 수 있었다.
방에 있는 초상화의 모습이 점차 끔찍하게 변해갔다. 그것이 초상화가 아니라 거울이라는 것을 깨달았을 때는 이미 늦었다.
취미와 직업이 같다는 것, 그리고 내 일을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것은 정말 행복한 일이다. <laughs> 사람들은 내 시체 해체 작업을 보면서 정말 리얼한 유령의 집이라며 즐거워한다.
죄송하지만 이미 뇌사 상태에 빠져 가망이 없습니다.
의사가 어머니에게 하는 말을 들었지만 몸은 움직일 수 없었다.
나는 멋진 최후를 상상하며 용암에 몸을 던졌다. 내가 몰랐던 것은 사람의 몸이 용암에 가라앉지 않는다는 것과 용암이 사람을 순식간에 태울 만큼 뜨겁지는 않다는 것이었다.
지난주에 어깨에 뱀 문신을 했다. 오늘 거울을 보니 뱀의 머리가 조금 목에 가까워졌다.
나는 아파트 주변을 돌며 친구와 계속 눈을 맞췄습니다. 생기 없는 눈으로 창가에 목이 걸린 친구입니다.
당신을 계속 스토킹 중이었는데 이제 슬슬 죽여야 할지 말아야 할지 고민입니다. 조금만 더 생각해보고 말해줄 테니까 기다려봐요. 뉴스가 짜증이 나서 리모컨을 집어던졌다. 리모컨은 TV에 닿기 전에 허공에서 무언가에 부딪히고 떨어졌다. 나는 큰 부엌칼을 무기 삼아 들고 괴물을 향해 다가섰다. 괴물은 그 끔찍한 목소리로
제발 가족은 건드리지 마.
라고 소리쳤다.
아가야, 이제 잘 시간이란다. 그녀는 마지막 한 삽을 덮었다.
어머니는 나에게 절대로 지하실 문을 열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나는 언제쯤 나갈 수 있을까요?
나는 귓가에 붙은 벌레를 털어내기 위해 손으로 쳐냈다. 그것들은 안으로 기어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나오는 중이었다.